아내로 산다는 것, 사랑과 희생, 그리고 진짜 행복의 의미. 결혼 전엔 몰랐습니다. 아내라는 이름이 이렇게 많은 역할을 품고 있는지. 딸이면서 아내이고 이제는 엄마로 살아가야 하는 삶. 그 속에서 한 여자는 조금씩 자신을 잃기도 합니다. 일. 아내는 늘 괜찮다고 말하지만 아내는 자주 말합니다. 괜찮아. 하지만 그 말 속엔 힘들다, 외롭다, 조금만 도와줘. 그런 말들이 숨어 있습니다. 하루 종일 일하고 돌아온 남편에게 미안해서 아이 앞에서 약해질까봐 그저 웃으며 괜찮다고 말할 뿐이죠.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은 자신보다 가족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다. 아내의 괜찮아는 사랑의 다른 표현입니다. 그 말 속엔 가정을 지키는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 이. 사랑은 사라지는 게 아니라 형태를 바꾼다. 연애할 땐 사랑이 설렘이었지만 결혼 후엔 사랑이 습관이 됩니다. 매일 반복되는 집안일 속에서도 아내는 가족의 삶을 정리하고 다듬습니다. 사랑은 거창한 말이 아니라 매일 밥을 차리고 옷을 개는 손끝에 있다. 남편이 무심히 던진 말에도 마음이 흔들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내는 여전히 내 사람을 위해 하루를 살아갑니다. 삼. 때로는 외롭고 때로는 강하다. 아내는 혼자 있는 시간에 종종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나는 잘하고 있는 걸까? 내 인생은 어디로 가고 있지? 가정이 안정될수록 자신의 꿈은 점점 뒤로 밀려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모든 희생 속에서 아내는 누구보다 단단해집니다. 가정을 지키는 건 사랑이 아니라 의지다. 그녀의 인내가 가정을 세우고 그녀의 미소가 아이의 마음을 지켜줍니다. 사. 아내에게 필요한 건 완벽함이 아니라 이해. 아내는 완벽하고 싶어 합니다. 좋은 엄마, 좋은 아내, 좋은 딸. 하지만 완벽하려다 지쳐버리는 날도 많습니다. 남편이 가끔 당신은 늘 잘하고 있어. 이 한마디만 해줘도 그날 밤 아내는 눈물이 납니다. 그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존중과 사랑의 언어이기 때문이죠. 진짜 사랑은 상대를 바꾸려 하지 않고 그 모습 그대로 안아주는 것이다. 오. 가정의 중심, 그 조용한 헌신. 누구도 알아주지 않아도 아내는 매일 같은 루틴을 이어갑니다. 아침을 준비하고 빨래를 돌리고 아이를 챙기고 남편의 옷을 다립니다. 그 일들이 사소해 보여도 그 모든 사소함이 모여 가정의 온도를 만듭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행복연구에서 가정의 안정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요인으로 배우자의 정서적 돌봄을 꼽았습니다. 그 중심에 있는 사람 바로 아내입니다. 육. 아내의 마음에도 소녀가 산다. 가끔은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싶습니다. 그냥 카페에 앉아 커피를 마시고 좋아하는 노래를 들으며 쉬고 싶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막상 혼자 있게 되면 남편은 밥 먹었나, 아이는 숙제했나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습니다. 그게 바로 아내의 마음입니다. 늘 누군가를 먼저 걱정하는 사람. 아내는 가족의 하루를 설계하는 조용한 디자이너다. 칠. 남편에게 하고 싶은 말. 당신이 고생하는 거 알아요. 나도 힘들지만 당신도 힘들다는 거 알아요. 그러니까 우리 서로 조금만 더 따뜻해지자. 아내가 바라는 건 돈도 명품도 아닙니다.
그저 함께하는 마음입니다. 퇴근 후 무심히 앉아있는 남편의 어깨에 조용히 손을 얹으며 말하고 싶습니다. 당신이 있어서 다행이에요. 행복한 부부는 서로를 고치는 사람이 아니라 서로를 성장시키는 사람이다. 팔. 함께 늙어가는 아름다움. 세월이 흘러 거울 속의 모습이 변해도 그 속에는 여전히 젊은 날의 우리가 있습니다. 손에 주름이 져도 서로를 바라보며 웃을 수 있다면 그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랑입니다. 사랑은 시간이 만든 예술이다. 그리고 어느 날 서로의 머리가 희끗해진 저녁에 아내는 이렇게 말할 겁니다. 여보, 우리가 참 잘 살아냈어요. 마무리 메시지. 아내로 산다는 건 사랑을 배우고 인내를 배우고 무조건적인 헌신 속에서 자신을 다시 찾아가는 일입니다. 그 길은 결코 쉽지 않지만 그만큼 아름답습니다. 아내란 가정을 지탱하는 사랑의 또 다른 이름이다. 사랑은 완벽한 사람을 찾는 게 아니라 서로를 완성시켜주는 여정이다. 진정한 행복은 함께 걸어온 길을 후회하지 않는 것.